건물 취득 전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액투자로 월세 부자 만들기 다담대표 이영근입니다. 수익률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은 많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위치, 입지, 금융 활용, 수익 분석, 임차 수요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보시죠. 부동산 시장이 코로나, 대선, 금리 인상 등으로 매우 불투명한 시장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아파트 등의 매매 시장은 한겨울보다 더욱 꽁꽁 얼어붙었고요. 전세 물건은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임대차 시장에서는 이사 시즌을 앞두고 방 찾기가 매우 힘들다고 합니다. 여러분 뉴스 보셨죠?
우리나라도 일 인 가구의 비중이 점점 더 늘고 있죠.
대전이 일 인 가구 점유율이 전국 최고로 삼십육 퍼센트나 차지한다고 합니다.
특히 대전은 전국에서 일 인 가구 비율이 가장 높은 도시로 꼽히는데요.
이처럼 원룸사업 월세 받는 다가구주택, 상가주택 등은 부동산 투자처로 새로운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액 투자로 건물주가 되어서 매월 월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실패 없는 건물 취득을 하고 보유 기간 동안 일정한 수익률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요건들을 꼼꼼하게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입지입니다. 모든 부동산은 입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죠. 특히 위치 입지는 지가를 상승시킨다라든가 재매매 시 재매매 가능성을 높여준다라든가 또한 수익률에 커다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다가구주택, 상가주택 등 원룸 건물들은 그러면 어떤 위치가 좋을까요? 첫 번째로 저희가 중개활동을 하면서 느낀 공통점이 있습니다. 늘 공실이 없는 건물의 위치는 항상 대류, 큰 도로에서 인접성이 좋은 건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큰 도로에서 인접성이 좋은 위치의 건물을 찾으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도로가 넓었으면 좋겠고요. 교통망이 편리해야 됩니다. 다음은 건물 위치에 인근의 직장이라든가 학교라든가 관공서 등 어, 이런 건물들이 근접해져 있으면 좋은 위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어, 다음은 기반시설입니다. 위치 인근에 편의시설들이 있죠. 편의점이라든가 미용실, 커피숍, 어떤 이런 부분들의 편의시설들이 있으면 좋은 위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금융입니다. 부동산 투자 시 대출을 활용하게 되면 어, 자기자본 수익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금융을 활용하지 않는다라면 수익률이 낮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사람들은 금융하면 부담을 갖고, 어, 많이 그 망설이는 것 같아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금융이자가 올라도, 어, 갚고도 충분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안전한 투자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은행 이자가 사 퍼센트라고 한다면 다가구주택, 상가주택은 최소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의 그 순수한 수익률이 나오기 때문에 이자를 갚고도 최소한 십 퍼센트대의 수익률을, 어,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어, 대출을 활용하는 것이 수익률을 높이는 지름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런 금융을 활용해서 대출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그 건물을 보유하는 기간 동안은 절대 갚아서는 안 됩니다. 어, 대출 금액을 상환하게 되면 나중에 그 재매매할 때 실투자 금액이 높아지기 때문에 재매매가 안 돼서 꽤 고생을 하시는 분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해서, 어, 대출을 이용해서 자기 자본 수익률을 높이는 것을 지렛대 효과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래서 많은 대출을 활용해서, 어, 수익률을 높이는 부분도 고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수익률에 영향을 주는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가 임차 수요입니다. 임차 수요가 풍부하다라고 한다면 공실이 없어서, 어, 수익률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겠지요. 그렇다면 임차 수요가 많은 그 지역이 어디일까요? 어, 회사가 근접해져 있다라든가 상업지에, 어, 근접성이 있다라든가 아니면 인근의 대학이라든가 병원, 어, 기반시설이 잘 갖추어진 곳, 이런 부분들이 좋은 위치이고 임차 수요가 늘 넘쳐나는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주차시설과 엘리베이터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칠, 팔 년 전에 만들어진 건물들은 대부분 엘리베이터가 없고 많이 노후화가 되어 있어서 임차인들이 좀 회피하는 사-, 현상을 보게 됩니다. 편의시설, 주차시설, 엘리베이터 이와 같은, 어, 시설들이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일 년 살 거 이, 삼 년을 살게 되면, 어, 바로 수익과 수익률과 직결이 되기 때문에 이런 주차시설과 엘리베이터도 수익률에 커다란 영향을 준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옵션 사항과 방의 구조 등에 따라서도, 어, 임차인들이 선호하는 방이냐 아니냐, 어떤 퀄리티가 높냐 낮냐에 따라서도, 어, 공실 여부가 달려져 있기 때문에 수익률에 영향을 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에서 보신 것처럼 수익률에 영향을 주는 요건들이 많이 있어요. 복합적으로 연관, 연관이 되어 있어서 꼼꼼하게 잘 파악해서, 어, 실패 없는 건물 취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좋은 물건을 한번 취득을 하게 되면 매월, 어, 따박따박 월세를 받을 수가 있고요. 행복한 월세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택 소비 문화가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대학생이 되면 한결같이 원룸 생활을 원하고 있고요. 이런 추세는 향후 고등학생까지 확대되리라, 어, 보아집니다.
경기가 어려워서 취업이 안 될수록 원룸 수요는 늘어나고요. 이미 부동산 급등과 대출 규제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임차 수요로 남게 되었습니다. 소액으로 안전한 부동산 투자를 통해 굴곡 없는 수익을 향유할 수가 있습니다. 소액으로 노후 준비가 가능하고요. 그 건물에 살면서 매월 월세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언제 당첨될지 모를 어, 청약에 매달려 시간을 보내고 있지는 않나요? 그 사이에 부동산 가격은 오르고 있습니다. 우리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부동산 시장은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다음은 여러분 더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의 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수익률에 영향을 주는, 어, 요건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어, 좋은 매물, 확인된 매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다당공인에서는 소액투자로 월세부자 만들기를 진행합니다. 여러분들의 손과 발이 되어서 확인되고 검증된, 어, 이런 매물 추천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월세부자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문의사항이나 상담 전화를 주시면 가장 정확한 정보로 여러분들과, 어, 친절하게 상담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실매물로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s to light a one-horse open sleigh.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